서울의료봉사재단은 2025년 8월 3일부터 8일까지 몽골 투아이막 준모드 보건소에서 제12차 진료 봉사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봉사단은 예산다나치과의 유용묵 원장님, 그리고 김미경 치과위생사님, 박소영 치과위생사님, 한국의료기기 산업협회 봉사자 3명, 이채원, 윤아래, 박혜준님, 그리고 유영아 총무이사가 함께하였습니다. 의료진은 몽골 지역 내에 3세에서 15세 미만의 아동을 대상으로 구강질환 치료를 실시했고요. 의료진은 3일간 아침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현지 병원 진료 시간에 맞춰서 봉사를 이어갔습니다. 총 약 170여 명의 아동들이 무료 진료와 교육을 받았는데요. 진료와 더불어 치료를 마친 아이들에게는 칫솔과 치약 세트를 선물하고 올바른 칫솔질 교육을 통해서 구강 건강 관리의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또한 대기 시간 동안 아이들과 보호자들이 지루하지 않도록 스티커를 붙여주면서 웃음을 나누기도 했고요. 그림 그리기, 편지 쓰기, 종이 접기, 팔찌 만들기 등 체험 활동을 함께 진행하면서 따뜻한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한 아이는요, 봉사자인 저를 직접 그렸다며 선물을 건네주는가 하면 또 한 아이는 봉사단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은 편지를 선물해서 감동을 선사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봉사에서는요, 몽골 보건청장의 초청으로 에르데느 마을 신병원을 방문하는 특별한 일정이 있었는데요. 에르데느 마을은 인구가 약 3,000명, 연간 출생은 약 500명 규모의 지역이라고 해요. 이 신축된 병원은 직원 24명이 근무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봉사단은 새 병원을 둘러보고 의료협력 방안을 논의하기도 하였습니다. 한국의료기기 산업협회는 이번 봉사에 맞춰서 포터블 엑스레이 디지털 센스를 준모드 보건소에 기증하기로 하였습니다. 매해 진행되는 몽골 봉사인데요. 이번이 12차였고요. 갈 때마다 몽골 보건청장과의 교류도 이렇게 이루어져서 선물과 감사의 인사를 나누며 지속적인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한 봉사단은 각자의 위치에서 정말 환상적인 호흡으로 손발이 척척 맞았는데요. 아이들의 밝은 미소와 팀원들의 헌신이 몽골의 푸른 하늘과 무지개처럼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다며 소감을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서울의료봉사재단은 2009년 설립 이래 국내외 소외계층을 위한 무료 진료와 교육활동을 이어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국제보건협력을 확대해서 나눔의 가치를 확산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서울의료봉사재단은 빈곤과 다양한 이유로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이웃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고요. 더 많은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나눔의 봉사를 실천하고 싶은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